안녕하세요. 고창에서 태어났고 고창에서 지금도 살고 있고, 고창하면 고창 수박이 제일 유명하죠. 고창에서 꽃을 키우는 농부이자 수박 농사도 짓고 있는 농부입니다. 최고 더운 중복과 말복 사이죠. 이 오늘 흑수박을 여러분들 드리려고 아침부터 수확을 해왔습니다. 요즘 품귀 현상이네요. 휴가철이고 또 갈증 해소에 탁월한 수박 찾는 분들이 많고, 올해는 특히 제대로 된 수박을 맛보기가 힘든 한 해입니다. 봄부터 기상 현상이 많아서 비도 노지 수박들은 비 맞은 수박이 많고, 또 하우스는 6월 달에 너무 더웠죠. 여러 가지 기상이변에 맛있는 과일들이 비상입니다. 그리고 지금 블랙 이 흑수박은 지금 나오는 철이 아닌데 당도가 상당히 높고 과즙이 단단해요. 그래서 이 무더운 여름에 망가지지 않고, 수박이라는 거는 속을 몰라요. 사람 속을 모르듯이 수박 속도 진짜 모르는 게 수박입니다. 혹시라도 드실 때 이상이 있다면은 연락 주세요. 그럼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박은 여기서 택배로 보내면은 한 10번 이상은 상차를 해요. 그러면 그 과정에 멍이 든다든지 또 파손이 된다든지 그럴 수도 있죠. 이렇게 특별하게 이 수박 전용으로 나온 박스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수박이 여기서 온전하게 간다 하더라도 이 무더운 여름날에 또 속이 넘칠 수가 있고, 또 조금 설익어서 조금 싱거울 수도 있는 게 수박입니다. 여러분들 그 유명한 고창 수박 드시고 지금 가장 더운 이때에 이뇨작용이 좋고 또 혈관, 눈에 너무 좋은 빨간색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죠, 수박. 그래서 수박 드시고 여름 잘 나시고, 또 지금 수박은 계속 나오는 게 아니에요.
한 동, 두 동, 한 번에 다 수확을 하니까 거의 일시간에 쭉 빠졌다가 또 다른 수박으로 또 출하하고 그러죠. 뭐 꽃처럼 계속 기다려주는 것은 아닙니다. 이 수박도 곧 거의 품절돼요. 주문량도 많아서 지금 계속 택배만 싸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택배죠? 택배. 택배는 지금 이거는 지금 당분이 많아서 지금 하얗게 지금 당분이 올라왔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가기까지는 이제 몇 번 만지고 막 그러니까 거의 없어져 버려요. 여기서 수확할 때 한번 만지고 또 택배 작업할 때 만지고 또 이렇게 막 쌓을 때 만지고 하면은 이런 당분의 그 모습들이 하얀 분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달다는 거죠. 당분이 많은 흑수박입니다. 흑수박. 그래서 이거를 안전하게 뽁뽁이로도 이렇게 싸서 이렇게 보내죠. 안전하게 가기를 바라고 있는데 혹시라도 또 파손이 되는 것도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보통 7kg, 8kg 이렇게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또 명필은 아니지만은 고창 흑수박 그리고 또 던지지 마세요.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지금 흑수박 선물용도 너무 좋아요. 거의 실패 확률이 없습니다. 이거는 겉이 진짜 단단해요. 단단하고 소리도 진짜 경쾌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물해도 너무 좋은, 그리고 이 떼약볕에서 일하시는 부모님께 한 통 보내면은 또 지인들에게 또 고마운 분들에게 수박 한 통 보내면은 그보다 더 좋은 여름 선물 없겠죠? 여러분들 수박 한 통에 나의 인지도를 좀 높여 주시기 바랍니다. 수박 드시고 여름 잘 나시기 바랍니다. 고창에서 꽃을든 농부였습니다.